솔로몬 왕은 성전을 건는데 7년, 그리고 또 그 자신이 거할 왕궁을 짓는데 13년, 이렇게 20년의 기간을 걸쳐서 건축하는 일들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그 외에 다른 성읍들을 또 새롭게 건축하는 일들도 이렇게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건축하는 일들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솔로몬이 건축한 그 성전은요, 너무나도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러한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전을 봉헌식 할 때에 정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모여서요, 장로들과 함께 정말 수많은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면서 그들은 정말 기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봉헌식을 드렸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기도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는 아무리 그들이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서요, 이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고 또 그 이스라엘의 그 왕위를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들 이 성전을 통해서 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요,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 모든 건축을 다 마칠 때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하셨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리고 5절 말씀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규례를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러한 언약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일 그 언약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요, 이 아름다운 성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성전마저도 허물어 버리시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후에 왜 이렇게 성전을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할 때는 허물어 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지은 성전, 그 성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켜서 하나님께 순종해 나갈 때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성전에 계신 하나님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들이 성전 가운데 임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보면서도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멀리할 것을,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할 것을 그들이 하나님을 아셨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마저도 하나님께서는 허물어 버리시겠다라고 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적으로 볼 때에 그 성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은 그것을 보면서도요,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솔로몬 성전뿐만이 아니라 헤롯 왕이 지었던 그 아름다운 성전마저도 하나님께서는 허물어 버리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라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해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바로 성전을 지으라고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설 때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이 아름답게 지었고 그 성전을 통해 함께 하시겠다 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그 성전마저도 허물어버리겠다라고, 허물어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지었던 그 견고한 그 성이나 왕궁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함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그 성전과 성전뿐만이 아니, 그 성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성들의 성읍들의 이 성읍들을 재건하고 건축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눈에 보이는 그 견고한 성을 의지해 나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 앞에 지어졌던 그 성읍들을 그들은 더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요, 그리고 우상을 의지해 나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에 바로 오늘 모든 건축이 완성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해 주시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저들이 철저히 순종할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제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고 또 왕궁을 건축할 때에 도움을 주었던 이 두로 왕 히람과 함께요, 더 많은 그러한 그 우호관계를 맺고 있는 것을 맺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두로 왕 히람에게 이 솔로몬은요, 그가 많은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백향목과 잣나무와 이 수많은 금들을 바로 이 솔로몬에게 보내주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보답으로요, 20개의 성읍을 이 히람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히람이 그 성읍들을 이렇게 둘러보고는요, 그 성읍들이 그의 마음에 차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들을 향해서 가불이라고 말하면서요, 그 땅을 가불이라고 말하면서 그것은 하찮은 땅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히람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그 금 120달란트에 비하면 그 성읍들은 그렇게 마음에 차는 그런 성읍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솔로몬 왕은요, 애굽 왕 바로의 딸에게 장가들면서, 그러니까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이 애굽 왕은 이전에 그 빼앗았던 게셀, 가나안으로부터 빼앗았던 그 게셀을요, 바로 이 솔로몬에게 이 결혼에 바로 예물로 이렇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요, 또한 이 바로의 왕 딸을 위해서요, 따로 궁전을 짓고 그 딸이 그곳에 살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이 두로 왕 히람과 함께 배들을 짓고 또 배로 말미암아서 많은 조공들을, 금들을 받아들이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를 돕고요, 또 자기에게 조공을 바치는 이런 많은 나라들과 함께 점점 이렇게 더 깊은 화친을 맺고요, 또한 그들의 딸들과 함께 결혼하면서 이제 솔로몬은 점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나라들의 외교력을 의지하게 되고요, 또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도움을 받고 그들과 함께 화친을 맺어나가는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쉽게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기 쉬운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의 구원과 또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믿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만 우리는 쉽게 세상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고 세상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또 우리에게 힘이 될 때에 우리는 쉽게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요, 우리는 쉽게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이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쉽게 세상과 함께 세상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다시 재확인해 주셨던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철저하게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한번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들을 하나님 아버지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마음을 뺏기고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자리에 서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수록 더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